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홍성 뽑기뽑기에 있고요. 자, 오늘 홍성 뽑기뽑기에 그 가챠가 지금 새로 들어왔는데, 보시면 저도 포켓몬을 좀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그나마 여기 지금 샘플이 있거든요, 위에. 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봅니다. 아, 포켓몬을 굉장히 좋아하는 걸로 유명한 우리 경자티비도 이 피규어는 처음 봤대요. 이 가챠 피규어는 뭐 미국판이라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서울에서도 못 봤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홍성에 있어요. 그 지금 요거 뽑으면 피규어만 있는 게 아니고 바닥에 있는 받침대까지 같이 들어있다고 사장님이 하시거든요. 지금 여기 종류만 지금 열 가지인데 어, 캡슐 천국 써있고 요 밑에도 다른 피규어들이 있는데, 자, 이게 종류가 열 가지가 전부 다가 아니고 요 그림에 보시면 뭐, 뭔 이름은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 뭐 제가 익히 알고 있는 뭐 고스트라든지 이상해씨 이런 게 지금 샘플에 없어요. 근데 이 속에 다 들어있대요. 이거는 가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그 뽑기처럼 이렇게 잃을 가능성은 없는데 동일 제품이 나올 가능성이 좀 많기 때문에 어, 최대한 다양하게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한 거거든요. 이제 한 판에 요거는 이제 삼천 원. 제가 볼 때는 저 정도 퀄 상품치고 삼천 원이면 비싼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이런 게 휴게소가 아마 삼천오백 원, 사천 원 할걸요. 다음에 베어브릭 건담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진짜 건담인데 반다이 정품. 요것도, 요거는 이렇게 조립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바로 생긴 게 아니고 조립을 해야 되는 거래요. 그러니까 요건 키티고. 자, 베어브릭은 제가 별로 이렇게 정보도 잘 없고, 어, 별로 좋아하질 않아서 요 키티도 좀 그렇고, 그러니까 오늘 포켓몬 위주로 좀 해보고 요 건담도 한번 뽑아서 시간이 되면 제가 이거 조립까지 하는 걸로 해서 붙여가지고 어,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동전을 바꿔야 되는데 오백 원짜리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동전을 좀 바꿀게요. 종류가 한 열 가지 이상 되는 것 같으니까 최소 한 삼만 원 정도는 필요할 것 같은데, 아, 사만 원 바꾸자. 사만 원. 종류가 열 가지가 넘는다고 하니까 하나, 둘, 셋, 넷, 사만 원. 이게 교환기에다 넣으면 한참 걸리거든요, 좀 하려면. 그래서 여기서 직접 빼고 있어요.
아, 최대한 다양한 종류가 나와야 되는데. 자, 일단 사만 원이 맞춰지면, 어, 계속 또 이어가도록 할게요. 잠깐 끊고. 자, 여러분들 작업이 다 끝났고, 여기 사만 원. 저 사만 원 사장님께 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일단 주머니에 좀 놔놓고, 어, 여기 주머니에다 넣어서 쓰도록 할게요. 갑시다. 아, 종류 다양하게 나와야 될 텐데. 아, 요건 또 나눠서 넣는 거네. 또 이런 것도 처음 보네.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천오백 원씩 나눠서. 자, 갑니다. 어우, 빡빡하네. 어? 안 나왔어. 뭐야, 이거 시작부터 먹어. <laughs> 시작부터 먹었는데? 안 나왔어. 일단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것도 돌아오질 않아. 안 나왔어요. 이게 왼쪽으로 다 돌아가야 되는데 레버가 조금 덜 와.
구조가 다 똑같은데?
이렇게 하면 돈이 안 들어가지 않나요?
나왔네.
아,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일단 나중에 한 번에 볼게요. 얘들 담아놓고. 맞아. 아, 한 번 나오니까, 어? 왜 이렇게 잘 안 나오지, 이거? 당황스럽네? 잘 안 나오는데?
또 안 나왔어요?
내가 맞을 때 안 나오고.
이 양쪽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몇 번 흔들어 보세요.
자, 네. 두 개 했고.
두 개가 이상하네, 이거.
일단 포켓몬만 열 개 해보고, 까딱까딱 하면 나온다고요? 양손으로 안 해서 그런가?
안 나오는데? 와, 손 아파. 여러분, 이거 영상 잠깐 한번 끊고 가야겠네. 안 되겠네요. 잠깐만요. 자, 여러분들, 어, 이게 수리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안 나왔던 거 나왔고요. 이번에 보면 알겠지. 이것도 양쪽에 돼 있어가지고 돈 넣는 것도 일이구나.
또 안 났어요?
자, 일단 계속 이어가죠. 네, 그 와중에 하나가 다시 나왔고, 이게 아까 여기 위까지 꽉 차 있었는데 꽉 차서 안 나오는 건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개체수를 조금 줄이셨거든요. 네 개 나온 거 다시 넣고, 일단 저도 종류를 확인을 안 해서 잘 몰라요. 왜 이렇게 다 늘어지냐 이거. 자, 이번엔 나와야 되는데 나온 건가? 미리 나온 거 같지 왜 이렇게? 자, 또.
아니, 그게 정상이에요.
아, 아, 그래요? 그럼 잘 나온다 이제.
네.
많아서 그런가 보다.
양이 많아서 그랬던 거야.
아, 빨리 나온다 이제. 자, 몇 개야 그럼? 여섯 개? 네 개만 더 뽑아봅시다. 양을 너무 많이 채워도 안 되는구나. 어. 네, 잘 나오네요 이제. 확인은 나중에 한 번에 할게요. 한 번에. 오늘 건담은 못 하겠는데 포켓몬만 오늘 하고, 왜냐면 이거 나온 것도 리뷰를 해드려야 되니까. 몇 개야? 여덟 개. 왜냐면 저 또 열 개 다 까서 또 리뷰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려면 건담까지 할 시간은 안 될 것 같아요. 건담은 다음 편에.
예, 잘 나오네, 이제. 이게 종류가 좀 몇 개 있는지 알아야 그 종류 개수만큼 도전을 해볼 텐데, 일단 그림상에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또 그림엔 또 아홉 개네? 일단 뭐, 뭐가 들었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일단 무조건 최소한 열 개는 넘거든요. 저 샘플에 일단 열 개가 있었고, 거기 없었던 게 이제 고스트랑 이상해씨 뭐 이런 거였거든요. 얘 노란 애도 없었던 것 같은데? 몇 개야? 오, 아, 열한 개 뽑았구나. 아, 그냥 잔돈 있는 거 다 써봐야 되겠네, 그럼. 사만 원이면 좀 몇 개 뽑을 수 있지? 뭐 이상한 새 같은 거 나온 것 같은데? 예전에 그 가차에 대한 그 제가 별로 좋지 않은 게 천 원 남았네. 마지막이네요. 자, 일단, 어? 이 거북왕 같다, 이거. 자, 해서 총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열세 개 뽑았고요. 그러면 얼마야? 삼만 구천 원어치네. 일단 종류가 여긴 열 가지가 다 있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건 복불복이기 때문에 여기서 중복이 꽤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리뷰까지 보여드리는 시간 감안해서, 어, 건담은 다음으로 미뤄야 될 것 같고, 요거는 뭐 제가 가게에서 그 까든지 아니면 뭐 집에서 하든지 영상에는 리뷰하는 것까지 포함해가지고, 어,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여기까지 일단은 하고 곧 리뷰 이어집니다. 여러분들 계속 시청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어가도록 할게요. 아, 열세 개를 뽑아왔죠. 아까 열세 개 뽑아왔는데, 저희 캡슐의 색깔하고 뭐 중복의 의미는 없고요. 원래 캡슐 색깔이 요거 세 가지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하나씩 까볼 텐데, 자, 얼마나 이제 중복이 적게 나오느냐, 솔직히 이제 그게 제일 관건이기 때문에, 지금 보니까 뭐 캡슐에 별다른 뭐 테이프는 없고요. 그냥 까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포켓몬 뭔가 한번 봅시다. 아, 고스트네, 고스트. 아, 일단은 요거 나중에 찍고 일단 뭔지 확인만 하고, 왜냐면 혹시 그 중복이 나중에 이제 그 가차샵은 이제 그 샵의 특징마다 좀 다르긴 한데 그 중복을 또 교환해주는 또 샵도 있거든요. 어차피 거기는 이제 소모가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누군가 중복으로 뽑아가면 바꾸질 않으면 또 다른 사람은 중복을 뽑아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이게 무슨 까치같이 생겼냐, 생긴 게. 처음 보는데. 음. 자, 일단 아직까지는 중복이 없고요. 뭐야 이건. 어, 뱀같이 생겼는데. 아, 아직은 중복이 없어요. 다행히. 자, 보라색. <clears throat> 오, 거북왕이네. 이거 딱 봐도 알겠다, 이건. 거북왕. 이게 테이핑이 돼 있으면 나중에 더 교환하기가 어려웠을 텐데 그나마 다행이네. 이건 뭐야? 일단 종류, 아, 이거 뭔지 알아, 이름? 그래서 본 거 같은데, 이거.
신.
신?
예.
그 지난번에 그거 막 우파 뭐 그건가?
네, 신.
그냥 이름이 신이라고?
아니, 이름이 신은 아니고요.
신 포켓몬 후파? 우파가 아니고 후파. 그때. 어, 이거 그거다. 이거 지난번에는 인천 용현샵 갔을 때 뽑은 인형 그 무슨 상어같이 생긴 거. 지라치라고 이게? 그래?
그 별 모양.
야, 근데 아직까지 중복이 하나도 안 나왔어. 종류가 몇 가지라네. 아! 아, 얘기 꺼내자마자 중복이 나왔어. 고스트. 자, 일단 중복은 여기다 일단 따로 빼놓고. 야, 이 까치 또 나왔다, 이거. 아이. 또 중복이 나왔네. 어, 이게 다르다. 이게 뭔가요, 이거? 또 무슨 새 같은데. 자, 일단 그냥 까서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중복이 아닌 건. 어, 이 고스트 또 나왔네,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얘. 어메.
어, 얘 이상해씨다. 딱 봐도 알겠어요. 녹색. 이상해씨. 어, 얘도 다르다. 얘 피카츄인가? 이게 뭐야, 이 피카츄 아닌데, 이거. 아, 이 걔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 마이노?
요, 요, 요새 인, 인형 나오, 나오는데, 이거 얘, 얘네.
플러스
설마요.
마이너스 마이노.
마이노.
아, 얘 피카츄 여기 있네. 와, 피카츄. 야, 아까 샘플에서 봤을 때 막 리자몽하고 뭐 뮤도 있었고 막 그랬는데, 나는 그 개인적으로 그 일 세대 포켓몬, 이거 왜 찢어져 있냐? 일 세대 포켓몬 애들을 좀 그 잘 알고 또 좋아해가지고 그런 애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게 잘 모르는 애들이 많네요. 어쨌든 자, 중복은 이렇게 지금 세 가지가 나왔고, 고스트가, 고스트가 총 세 개 나왔고, 이 까치 같은 게 하나 더 나왔는데, 요거는 제가 나중에 그 사장님 혹시 교환해준다고 하시면 어, 교환 받고 나머지 없는 거는 그때 또 추가적으로 어, 뽑는 걸로 할게요. 일단 시리즈를 다, 저는 한번 시작하면 시리즈를 다 모아야 돼요, 성격상. 그래서 요걸 한번 찢어서, 요것 좀 같이 찢어주시죠, 봉지. 시간상 테스트 돌리는 것보다는. 자, 요게 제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받침대, 받침대.
음,
난 피규어만 있는 줄 알았는데 받침대까지 이게 한, 그러니까 이게 삼천 원이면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비싸다고 생각되지가 않아요. 일단 그 퀄이 굉장히 좋아 보였거든요. 이거 체스 같이 생겼네, 꼭. 이렇게 끼면 되는 건가? 어, 피카츄 귀엽다. 이따 한 번에 리뷰해드릴게요.
그냥 포장도 해결.
근데 자세히 보니까 눈이 어떻게 약간, 음, 어, 또 멋있네.
얘도 신,
진열, 진열 가치가 있다. 경자가 못 본 걸 제가 먼저 리뷰를 합니다, 여러분들. 포덕후라면 진짜 밀리지 않은 친구인데
얘도 신이네.
다 신기해 포켓몬만 나왔어.
음,
이게, 이게 뭐 미국, 미국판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걸 정품이라고 해야 될지 어쩔, 정품은 정품이겠죠. 가차에서 짝퉁은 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영화, 영화 그거 아니야?
자, 이건 이상해 씨. 어, 이게 제일, 난 제일 좋은 것 같아. 퀄이,
영화는 원래 보라색이야.
퀄 찐다.
거북왕.
오, 이렇게 바뀌어요.
이렇게만 봐도 멋있다. 어?
센스가
아, 이게 바닥 어?
뭐야 이건?
어디 바닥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여러분들 이건 이상한데요? 끼는 데가 없는데?
아니, 이, 이게 없네. 이 중간 그거. 배.
어, 그러네. 이거 불량이다 이거. 이거는 제가 그 사장님한테 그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
어, 가만히 있어요.
이거는 불량이네요. 이게 바로 가운데 검은 받침이 없어요. 다른 걸 보시면 이렇게 그 밑에 받쳐주는 그 검은색 받침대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없이 요것만 이렇게 들어있었네요. 요거는 교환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개를 얘를 집은 김에 제일 먼저 합시다. 자, 천상 이제 그 제가 자막으로 이걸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이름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포커스를 못 잡죠. 못생겨서 그런가?
약간 확대.
어? 얘네 뒤에 있는 애들 때문에 그런가? 근데 이렇게, 이렇게 전체로 보면 잘 보이는데 전체 샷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래도 총 열 가지네, 열 가지. 세 가지만 중복이 나왔고, 얘 그럼 뭐야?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예, 그런 거.
원래 자세가 이상하네. <clears throat> 피카츄부터. 피카츄는 이렇게 해서 이게, 아, 약간 휴대폰의 한계인가? 아닌데? 잘 보이는데? 아, 피카츄. 아, 피카츄 생김새가 조금 아쉽다. 여기 이제 피-, 포켓몬 그 번개 모양 그게 있고요. 피카츄. 만인의 그 사랑을 받고 있는 캐릭터죠. 아, 참고로 제가 이십구일날 송도 포켓몬 월드 페스티벌인가 거기에, 어, 갑니다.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어, 거기서 한번 만나시죠. 네. 저 말고도 경자티비, 몽이, 그 다음에, 어, 하나대장군, 이름이 바뀌어서 익숙하지가 않아요. <laughs> 하나대장군도 같이 가니까 오실 분들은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고스트. 고스트는 뭐 퀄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시간이 또 이게 십 분 컷이 또 다 돼가기 때문에 한번 정지했다가 다시 갈게요. 자, 세 번째는 이 친구인데 요새 인형 뽑기 기계에서 조금 봤던 친구예요. 플러스. 요거 마이너스도 있더라고요. 여기 이제 각 포켓몬의 그 속성이 다 있네. 이렇게 옆, 옆 모양에. 아, 고스트는 뭐였나 그럼?
음, 뭔가 그 약간 초능력. 다음에 이상해씨. 이상해씨가 퀄은 제일 좋은 것 같아. 엄청 멋있어. 도색 아주 죽이죠. 이게 근데 원래 받침대 이게, 이게 물 표시 아니야? 이게 풀타입 포켓몬 아닌가? 물 표시로 돼 있네. 그 다음에 얘는 뭐 신계 포켓몬인가봐요? 얘도 번개 포켓몬인가 보다. 지라치래요, 여러분들. 지라치. 이렇게 생겼고, 받침대가 있으니까 엄청 피규어가 고급스러워 보여. 그 다음에 또 저한테 익숙한 포켓몬이죠. 거북왕. 물 맞네. 아닌가? 이거 다른가?
이상해 씨랑 이상해 씨는 풀이 맞고 거부가
그러니까 왜 여기 옆에 둘 다 이게 물 표시로 돼 있어가지고.
그냥
근데 뭐 받침은 뭐 맞으니까 어차피 뭐 솔직히 포켓몬에 집중이 되지 이거는 뭐 집중은 안 하니까.
플러시. 세 번째 있는 애가 플러시.
프러쉬.
네.
플러시.
아, 이 하이드로 펌프 쏘는 그 장면을 지금 이제 묘사를 한 것 같은데 굉장히 멋있네요. 개인적으로 가장 지금 그 멋으로는 단연 최고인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솔직히 잘 모르겠어.
헤비
세비퍼? 이름이 조금 얍삽해 보이는데 약간 그 뱀 그 포켓몬인가 봐요. 뱀 포켓몬은 제가 아는 포켓몬은 저기밖에 없어요. 아보 아보크. 어, 제 선에서 딱 끝난 뱀 포켓몬이기 때문에. 얘는 기술이 뭔가요? 약간 혼돈인가? 이게
가스하고요. 독침입니다.
가스 독침? 굉장히 그 뱀의 그 특성에 아주 적합한, 어?
피규어예요.
아, 그냥 걸쳐놓는 거야?
아니, 거기 꽂는 데 있어요. 옆에.
옆에?
조그맣게. 옆, 옆에.
아, 여기.
그래서 계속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거 본드 붙여야 되겠다. 하여튼 제가 아까 까치라고 표현했던 친구인데 그냥 이렇게 걸쳐놓고. 얘는 이름이 뭔가요? 얘도 지금 그 옆에 뱀 포켓몬하고 스티커가 똑같아. 스티커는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좀 중복이 많네. 마지막으로 얘는 지난번에 제가 인형 한번 뽑은 거 여러분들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용현샵에서 뽑았던 얘가 그, 아, 뭐지? 상어 같은 인형이 있었어요. 이거 파란 색깔 인형. 얘도 이런, 이런 받침대가 진짜 멋있네. 이렇게 그냥 얘처럼 이렇게 네모 받침 말고 이렇게 주변에 어떤 거라 할까, 약간 원피스 피규어로 치자면은 이거 뭐라고 하죠, 이거를?
그러니까요.
주변에 이렇게 파츠, 파츠라 그러나? 레진 파츠 같은 게 붙어 있는 것처럼 어, 굉장히 멋있고요.
자, 얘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십 종이 중복이 없었고, 나머지는 이제 다 중복인데, 요거, 요 중복 세 개하고 요거 분량까지 해가지고 나중에 교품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나머지 그, 나중에 이제 건담도 이제 뽑을 건데, 건담은 종류가 다섯 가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금방 뽑을 수 있을 것 같고. 하긴 근데 다섯 가지라고 해도, 그때 저기 포켓몬 제가 홍대에서 가차샵 갔을 때 삼만 얼마치 했잖아요. 그 다섯 가지 뽑으려고. 뭐, 운은 모르는 겁니다. 오늘도 굉장히 이게 지금 양호하게 나온 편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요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 건담 시리즈 한번 기대해 주시고, 건담 할 때 이제 나머지 포켓몬 이거 교환 받은 거랑 해가지고, 어, 그때 또 같이 리뷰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여튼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여기까지 할게요.